어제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기념일이었습니다. 104년 전, 그러니까 1919년 4월 11일 일제 치하에서 고통받고 있던 국민의 염원을 담아 임시정부가 세워졌습니다. 임시정부는 정의로운 정부, 정의로운 나라를 향한 국민적 열망을 담았습니다. 일본이 추구하는 패권과 탐욕과 착취가 아닌 공존과 정의, 그리고 독립을 꿈꾼 정부입니다. 현재 우리 헌법은 그 전문에서 임시정부를 계승함을 천명함으로써 지금의 대한민국이 임시정부의 의롭고 정의로웠던 정신을 여전히 추구하며 계승하고 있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4년이 지난 오늘 또다시 정의에 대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전히 부조리가 판을 치고 소외된 자와 고통에 부르짖는 자가 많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정의는 요원해 보이기만 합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정의, 성경에서 말하는 정의가 무엇인지 탐구하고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정의는 과연 무엇인지 이 시간 본문 말씀을 가지고 나누고자 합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자 다윗은 블레셋으로의 망명을 결정합니다. 다윗은 자신을 따르는 600여 명과 더불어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망명합니다. 하지만 망명자의 삶이 평탄했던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아기스에게 잘 보이기 위해 거짓으로 이스라엘을 침략한 척해야 했고, 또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게 되자 아기스는 다윗에게 참전할 것을 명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될 인물로 기름을 부음받은 다윗이 자신의 조국인 이스라엘과 전투를 벌여야 하는 위험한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와주셔서 다윗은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참여하지 않게 되었고, 다행히도 그가 머물던 시글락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글락에 돌아와 보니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아말렉 사람들이 시글락을 침략하여 불지르고 다윗의 가족과 부하들의 가족 모두를 납치하였으며 그들의 재물을 약탈해 갔습니다. 이에 다윗은 전열을 가다듬고 납치된 사람들을 구하러 아말렉 군대로 향합니다.
그런데 600여 명의 군사들 중 너무나 지쳐서 행군이 불가능한 200명의 낙오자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다윗은 그들을 브솔 시내에 남겨둔 채 나머지 400명만으로 아말렉 군대와 전투를 벌여 승리를 거둡니다. 납치되었던 아내와 가족들을 모두 되찾고 약탈당했던 재물 또한 되찾았습니다. 이렇게 전쟁에서 승리한 다윗에게 한 가지 중요한 문제가 남게 되었습니다. 바로 약탈당했다가 되찾은 재물에 대한 분배의 문제였습니다. 다윗과 함께한 600여 명의 군사들 중 200명은 지치고 고단하여 전쟁에 참여하지 못하고 브솔 시내에 남겨졌습니다. 나머지 400명은 목숨을 걸고 싸워서 가족을 구하고 약탈당한 재물도 되찾았습니다. 이때 과연 전쟁에 참여한 400명에게만 재물을 분배하는 것이 맞는지, 아니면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브솔 시내에 머물렀던 200명에게도 재물을 균등하게 분배하는 것이 맞는지가 다윗이 당면한 정의의 문제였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더 정의로운 결정일까요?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올바른 결정일까요? 본문 23절과 24절에 의하면 다윗은 지치고 탈진하여 전쟁에 참여하지 못하고 브솔 시내에 머물렀던 200명에게도 전리품을 균등하게 분배하기로 결정합니다. 25절에 따르면 다윗은 이러한 결정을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로 삼아 대대로 지키게 했습니다. 세상의 관점으로 본다면 다윗의 처사가 조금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과 전쟁에 참여하여 목숨을 걸고 싸워서 가족과 재산을 되찾은 사람이 같은 대우를 받는다는 것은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는다라는 자본주의적 정의에 익숙해져 있는 현대인들에게 낯선 광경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에 성경의 정의와 세상의 정의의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은 공정을 말하지만 성경은 사랑을 말합니다. 세상은 노력과 성과를 중시하는데 성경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강조합니다. 세상은 인과응보를 좋아하지만 성경은 용서와 화해를 말합니다. 이처럼 세상과 성경은 정의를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기에 무엇이 과연 정의로운지에 대한 판단 기준 또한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정의는 과연 무엇인지 오늘 본문에서 드러난 다윗의 말과 행동을 통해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성경의 정의는 이웃을 경쟁자가 아닌 형제로 대하는 것입니다. 아말렉과의 전투에 참여했던 400명 중 일부는 참전하지 않은 200명의 병사에게 전리품을 나눠주는 것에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아내와 자식들만 데려가라고 주장했습니다. 목숨을 걸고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은 전리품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200명을 한정된 전리품을 놓고 경쟁해야 하는 상대방이라고만 인식한 것입니다. 이들의 주장은 언뜻 타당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낙오한 200명의 몫까지 다 합쳐서 목숨을 걸고 싸웠기 때문입니다. 능력을 발휘하여 성과를 냈습니다. 아무런 성과도 내지 못한 경쟁자들에 비해 더 많은 몫을 받아야 한다는 것은 현대사회의 관점으로 볼 때 지극히 상식적인 생각입니다. 세상에서 볼 땐 정의로운 주장입니다. 그러나 성경의 정의는 이와 달랐습니다. 성경은 위와 같은 주장을 하는 자들을 본문 22절을 통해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이들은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라는 평가를 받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생각에 정면으로 어긋나기 때문입니다. 악한 자와 불량배들은 전쟁에 참여하지 못하고 낙오하여 브솔 시내에 머문 자들을 그들이라고 타자화해서 표현합니다. 자신과는 상관없는 자들, 한정된 전리품을 놓고 경쟁해야 하는 자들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다르게 표현합니다. 23절에 따르면 다윗은 그들 모두를 나의 형제들아라고 표현합니다. 경쟁자가 아니라 내 이익을 위해 희생시켜도 좋은 타자가 아니라 형제들이라는 것입니다. 다윗과 함께 목숨을 걸고 전쟁을 수행한 400명도 물론 다윗의 소중한 형제이고, 또한 힘에 지치고 낙오하여 전쟁에 참여하지 못하고 브솔 시내에 머물렀던 200명도 저 400명과 마찬가지로 소중한 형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들 혹은 이 세상 사람들을 과연 모두 형제로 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이익을 위해 때로는 배제할 수도 있는 경쟁자로 보고 있습니까? 가까운 이웃부터 저 멀리 외국에 있는 알지 못하는 사람들까지 과연 형제를 볼 때처럼 사랑의 눈으로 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와는 상관없는 타자로 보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려서부터 경쟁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시험으로 등수를 매기고 경쟁을 시킵니다. 내가 저 옆자리의 학생보다 더 시험을 잘 보고 수행평가를 잘 수행해야지만 높은 등수를 받을 수 있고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으며 더 많은 연봉을 받는 직장을 얻을 수 있다는 생각에 길들여집니다. 사랑의 눈이 아니라 밟고 올라서야 하는 경쟁 상대로 인식하게 될 가능성이 생깁니다. 경쟁에서의 승자가 더 많은 보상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그것이 정의로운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강하게 가질 수밖에 없는 사회 구조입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이 강해질 때 인간의 인류애와 세상을 향한 따뜻한 시선은 자리매김할 곳이 없게 됩니다. 이러한 생각에 제동을 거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직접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손수 창조하신 소중한 존재입니다. 돈으로, 경제적 이익으로 환산할 수 없는 소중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서로를 소중한 형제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정의입니다. 이웃을 형제로 대하는 것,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존중하는 것, 관용을 베풀고 용서하고 화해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이런 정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관산교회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성경의 정의는 내게 주어진 승리가 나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주어진 것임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본문 22절에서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라고 표현된 이들은 자신들의 능력과 공적에 지나치게 집착하였습니다. 그들은 적군에게서 잃어버린 물건을 되찾은 것이 자기들의 노력 덕분이라고 믿었습니다. 전쟁에서의 승리를 철저히 자신들의 공로로 돌렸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모든 승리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합니다. 본문 23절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3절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아멘. 다윗은 전쟁의 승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선포했습니다. 비록 다윗 자신과 자신의 군대가 목숨을 걸고 싸웠지만 종국적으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상대방을 넘겨주셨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신 전리품을 사람이 마음대로 처분하는 것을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전리품을 특정인들만 취한다는 것은 그 전쟁의 승리가 바로 그 특정인들로부터 비롯된 것이라는 점을 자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신 전리품을 특정인들만의 소유로 삼는 것을 강하게 반대했던 것입니다. 다윗의 군대가 취득한 전리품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복이었습니다. 비록 사람들이 땀을 흘리기는 했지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란 사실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전투에 참전한 자들이나 브솔 시내에 머무른 자들이나 종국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다윗은 모두에게 동일하게 분배하라고 명령했던 것입니다. 사실 현대의 사람들도 전리품을 독차지하려고 했던 악한 자와 불량배들의 생각과 별반 다르지 않은 경우가 때로는 있습니다. 성공과 부를 축적한 사람 중 대다수가 그것이 자신의 남다른 노력의 결과라고 생각하고 약한 자들의 가난함은 그들 개인의 무능력이나 게으름으로 인한 것이라고 치부하곤 합니다. 자신의 노력에 기인한 것이기에 자신들이 누리는 특혜와 혜택은 당연하다고 주장합니다. 물론 우리는 개인의 능력과 노력의 차이를 존중해야 합니다. 그러나 최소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세상의 시각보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공동체 정신으로 이 세상의 심각한 부의 불평등에 관해 세심하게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소유한 물질과 재능과 노력하려는 자세까지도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주신 것임을 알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행하며 하나님의 공의를 이 땅에 실현하는 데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셋째, 성경에서 말하는 정의는 약한 자들에 대한 배려를 의미합니다. 다윗은 행군 중에 지치고 힘들어 낙오하여 브솔 시내에 머무른 200명에게도 동일하게 전리품을 분배합니다. 그리고 25절을 보면 이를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로 삼았습니다. 지치고 낙오한 사람들에게까지 똑같이 나눠준다는 성경의 정신은 비록 국가나 공동체의 생산과 부의 창출에 기여하지 못하는 사회적 약자들에게도 최소한의 사회적 안전망을 제공하는 것, 복지 시스템의 구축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낙오된 자를 버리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안고 가는 것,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정의인 것입니다.
다윗은 단순히 한 사람의 기능적인 능력이나 공적을 중심으로 전리품을 나누기보다 종국적으로 하나의 몸으로서 각자의 역할과 한계를 존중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방법이며 또 성경의 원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윗의 이러한 태도가 게으름을 방임하거나 합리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브솔 시내에 머물렀던 200명은 게으르고 나태해서 참전하지 않은 게 아니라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피곤함과 체력의 한계로 인해 참전하지 못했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21절에서는 피곤하여 능히 자기를 따르지 못함으로 브솔 시내에 머무르게 한 200명이라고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을 단순히 게으른 자로 간주하는 것은 잘못된 태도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들은 피곤했던 것일까요? 혹시 전투에 나가서 목숨을 잃을까봐 두려워서 거짓말을 한 건 아닐까요? 자신의 부유함을 숨긴 채 그저 복지 혜택을 누리려는 현대의 일부 사람들처럼 저들도 참전하거나 애쓰지는 않은 채 전리품이라는 결과만을 취하려 한 것은 아닐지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기에 저 200명이 뒤처졌던 이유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다윗의 군대는 시글락으로 들어오기 전 블레셋 군대에 소속되어 조국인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참전할 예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동족과 전투를 벌이려는 것은 면하게 되었지만 시글락으로 돌아오기까지 3일간 행군하여 몹시 지친 상태였습니다. 게다가 시글락에 돌아와 보니 보금자리는 불타버렸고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들은 모두 생사조차 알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눈앞에서 비극을 목도하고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그 비통함과 쓰라림이 얼마나 깊었던지 30장 4절에서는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 높여 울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행군하느라 기력을 소진한 상태에서 가족과 재산이 사라진 상황에 처하게 되자 그들의 육신은 더욱 쇠잔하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가장으로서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들 그리고 재산을 되찾기 위해 용감하게 적진을 향해 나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의 삶이란 마음이나 의지만으로 원했던 결과를 얻기 어려울 때가 때로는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들은 마음을 가다듬고 가족을 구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육체적인 피곤함과 비통함에 더 약해지고 지쳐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브솔에 머무르는 데 만족해야 했습니다.
결코 게을러서 동료의 고생에는 관심이 없어서 가족이 걱정되지 않아서 무임승차하여 고생 없이 전리품만 얻으려고 했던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선의를 갖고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자 하지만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혹은 환경적인 제약이나 신체적 제약으로 인해 구조적으로 낙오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은 이런 사람들을 보듬고 가는 것이 정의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약한 자를 배려해야 합니다. 그들 또한 이 사회의 구성원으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우리 또한 언젠가는 낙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낙오가 전적으로 그들의 책임만으로 기인한다고 보기도 어렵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런 원리를 예수님의 비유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0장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포도원 비유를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일한 사람과 오후 늦게 나와 일한 사람에게 모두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주자 일찍 나왔던 사람이 주인에게 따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는 더 일찍 더 오래 일하면서 더 많이 수확했는데 왜 똑같냐는 것입니다. 불공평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인의 대답은 내가 선한 일을 하는데 왜 악하게 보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하루를 살 수 있는 노동자의 임금이었기에 일부 노동자들이 늦게 투입되어 일을 했지만 그들 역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임금을 줘야 한다는 것이 포도원 주인의 생각이었습니다. 이같이 우리에게 참으로 필요한 것은 모든 사람이 삶의 터전을 일구며 희망을 꿈꿀 수 있도록 따뜻한 시선으로 이웃을 바라보고 뒤처진 사람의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세상은 유능한 사람과 무능한 사람, 실력 있는 사람과 실력 없는 사람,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을 지나치게 가르고 구분하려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세상의 가치관 속에서도 다윗처럼 약한 자와 뒤처진 자를 품고 가는 아름다운 세상을 세워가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브솔 시내에 머무른 약하고 낙오한 병사들도 하나님의 은총 아래 복을 누리며 전리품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 나라의 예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속한 공동체도 이런 정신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의 군대에 약하고 낙오된 자들이 생겨났듯이 우리가 속한 공동체와 사회 속에서도 약자와 낙오된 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그런 낙오자의 입장에 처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험난하고 삭막한 광야 같은 이 세상일지라도 강한 자와 약한 자, 앞서간 자와 뒤처진 자가 서로를 존중하며 같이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정의가 살아 숨쉬는 세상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은 우리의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기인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것을 챙기려 하기보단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이 모든 것을 주위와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우리 관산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부활절 지난 첫 수요일 저녁에 저희를 관산교회로 초대해 주셔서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104년 전 우리 선조들이 정의로운 나라를 꿈꾸며 임시정부를 세웠듯이, 그리고 다윗이 전쟁터로 가는 중에 낙오한 200명을 존중하여 그들에게도 동일한 전리품을 분배했듯이, 저희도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가 살아 숨쉬는 세상을 갖고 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작은 성과에 자만하지 않으며 저희가 가진 모든 재물과 능력과 재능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하나님의 은혜의 산물임을 명심하여 낙오하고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돌볼 줄 아는 따뜻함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